Stonecuts.
네, 안녕하세요. 스톤콧입니다. 최근 들어 진주에 대한 문의가 많아졌어요. 결혼을 준비하는 신부님들부터 어머님들 혼주 귀걸이, 그리고 데일리용까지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진주의 활용 용도와 매력, 그리고 시세 및 정보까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진주는 조개, 전복, 대합과 같은 부족류 조개의 체내에 생기는 딱딱한 결정을 말합니다. 탄산칼륨이 주성분을 이루고 있으며 은은하고 우아한 빛깔의 광택 때문에 과거부터 현재까지 보석 광물의 하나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진주는 생산 과정에 따라 천연과 양식 그리고 모조로 구분되는데, 천연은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서 자연적으로 생긴 것을 말하며, 양식은 진주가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사람이 만들어 놓고 키우는 것입니다. 그럼 모조는 무엇이냐? 모조란 진주와 같은 모양과 형태를 말하지만 플라스틱이나 아크릴로 만든 모형 진주를 뜻합니다. 천연과 모조 구별법은 손톱이나 이빨로 진주 표면을 긁어보시면 천연은 주성분이 탄산칼슘이라 긁히는 느낌이 나고, 모조는 플라스틱이라 긁히지 않습니다. 천연 진주는 해수와 담수 진주로 나뉘는데, 해수는 바다에서 자란 진주이고 담수는 강에서 자란 진주입니다. 물론 해수든 담수든 대부분은 양식입니다. 천연 진주가 발견되면 경매장에서나 보실 수 있어요. 해수와 담수 두 개의 큰 차이점은 담수는 핵이 없고 해수는 핵이 있다는 점입니다. 진주의 경도는 2.5에서 4.5 정도로 단단하지 않으므로 충격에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탄산칼슘이 주성분을 이루기 때문에 화학약품 닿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게 중요해요. 진주의 색상은 흰색, 크림색, 분홍색, 노란색, 다홍색 등등 다양한 색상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금액을 알아볼게요. 세팅 같은 경우에 재질에 따라 금액이 다르고 디자인에 따라 금액이 다르지만 보통 14K 기준으로 했을 때 세팅 비용은 30만원에서 50만원 전후입니다. 담수 진주 같은 경우에는 3mm에서 7mm는 보통 7만원에서 10만원 전후고, 8mm에서 9mm는 15만원 전후, 10mm는 20만원에서 25만원 전후, 11mm에서 12mm는 보통 30만원에서 40만원 전후입니다. 담수 진주도 12mm 이상이 있지만 담수라도 12mm가 넘어가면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금액이면 해수를 사용하지 굳이 비싼 돈 주고 담수 진주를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해수 진주 같은 경우에는 4mm에서 8mm까지는 아꼬야 진주를 사용하며 8mm 이상은 남양진주를 사용합니다. 4mm에서 7mm까지는 보통 5만원 전후의 시세가 형성되고 있으며 8mm는 10만원 전후, 9mm는 15만원 전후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남양진주는 10에서 11mm가 20만원에서 40만원으로 굉장히 갭이 크죠. 12mm는 30만원부터 50만원 전후, 13mm는 30만원에서 60만원 전후, 14mm는 40만원에서 70만원 정도입니다. 17mm나 18mm는 시작가가 보통 50만원부터 시작해서 알 하나에 300만원씩 하는 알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진주 금액은 딱 중간, 우리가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수준의 쓸만한 퀄리티 기준입니다. 이보다 당연히 저렴한 것도 많고 값비싼 것도 많습니다. 아마 진주를 알아보시다 보면 여기저기 부르는 금액 차이가 엄청 클 거예요. 이유는 각 샵마다 사용하는 진주 퀄리티, 추구하는 진주 퀄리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진주는 광택, 흠에 따라 가격의 편차가 굉장히 심한데 데일리로 사용하실 거라면 중간 정도 퀄리티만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보통 젊은 분들이 데일리로 사용하시는 미리수는 7에서 8mm 정도가 대부분이며 혼주 귀걸이용으로는 10에서 12mm 정도의 크기를 가장 선호합니다. 그중 혼주 귀걸이로 가장 선호도가 높은 미리수는 11mm입니다. 진주도 다른 보석들과 마찬가지로 저렴하고 좋은 건 절대 없습니다. 가장 문의가 많은 혼주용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담수진주로 가성비 있게 하시면 보통 30에서 40만원이면 구매가 가능하며 해수진주로 하실 경우에는 보통 40에서 60만원 정도입니다. 이 밖에도 진주를 이용한 비드의 인기가 많은데 이 또한 미리수마다 금액이 다르지만 저렴하게 사용하시면 보통 20만원부터 담수진주는 구매가 가능하며 해수로 하실 경우에는 보통 7에서 7.5mm 비드가 50만원 전후, 8mm에서 8.5mm가 보통 80만원 전후입니다. 10mm가 넘어가면 보통 150만원에서 300만원으로 퀄리티마다 금액의 갭이 굉장히 크답니다. 자, 제가 진주 팁을 몇 가지 드리면, 진주는 무조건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컬러는 우선 원하시는 컬러를 먼저 선택하시고 그 다음 광택 자체가 좋은지 확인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이제 진주의 흠을 보는 건데, 보통 조그만 흠 같은 경우에는 홈자리에 구멍을 내어 진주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기 때문에 적당한 금액선의 진주를 사용하셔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내가 정말 이 진주를 가보로 가져갈 게 아니시라면 너무 비싼 진주보다는 그냥 데일리로 사용하실 만한 적당한 퀄리티의 진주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진주에 대하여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았어요. 사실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너무 많아서 이걸 어떻게 줄여 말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톤콧이었습니다. 안녕.